근데 다음 주 내내 비 온다대, 엄마.
음,
장마인가 봐.
제일 높은 때가 삼십육 도였어.
대전에.
응,
아, 최근, 최근에요?
음, 많이 더웠네.
응.
많이 올라왔었구나.
진짜 더울 때 오빠 그때 막 사십 도까지 들어간 적 있었지.
사십 도?
그래. 완전 더워가지고 나 차 안에서 이거 켜놨는데도 막 땀이 쭈쭈 났어.
와, 대전이 덥구나.
삼십육 도 되고 난 다음에 자, 삼십 도, 뭐 삼십일 도인 장난이야.
아,
음, 그쵸.
어.
시원하다니까.
음,
맞아. 겨울에도 십몇 도 떨어졌을 때, 영하 십몇 도 떨어졌을 때, 그거 겪고 나면 영하 일 도는 어.
따뜻하지 뭐. 나중에 오빠 답장 없길래 계속 안 물어봤어, 그냥.
음.
답장 없길래. 바쁜가? 네.
일하느라 바쁘대.
아니, 근데 엄마가 양, 야, 음력으로 세도 어차피 유월